네, 삼월 이십오일 수요 주간 종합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한 주에 이 동포 관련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첫 번째는 사건 사고입니다. 어, 제가 한동안 사건 사고가 없다가 예, 이십삼일 날 이 사건 사고가 발생했는데요. 시끄럽다고 항의해서 이 직장 동료 부부를 흉기로 찌른 이 중국 동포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이 경기 여주 경찰서발 뉴스인데요. 회사 기숙사에서 소음 문제로 갈등을 겪던 이 동료 부부를 흉기로 찌른 육십 대 중국 동포가 경찰에 붙잡혔다는 소식입니다. 이 부부는 병원에 옮겨졌으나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고요. 어, 이들은 같은 회사 동료라고 합니다. 이 평소에도 소음 문제로 갈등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가해자가 다음날 이 직장 동료들과 밖에서 술을 마시고 집에 온 뒤 이 전날 피해자인 부부의 항의가 갑자기 생각이 나서 이 화가 났고 곧바로 집에 있던 흉기를 들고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조사가 됐습니다. 이 소음 문제가 끔찍한 사고로 이어졌는데요. 이런 사고가 없어야 하는데 이 안타깝기만 합니다. 어, 이 소식은 거의 대부분의 국내 언론 방송도 전했습니다. 어, 두 번째는 이 정책 브리핑, 예, 대한민국 정부 정책 뉴스를 어, 알리는 포털 사이트죠. 어, 우리도 힘들지만 모국에 기여, 이 재외동포 사회 기부 온정이 이어졌다는 소식입니다. 이 중국, 일본, 동남아, 아프리카 등에서 이 마스크 오십만 장하고 성금 삼억 원이 전달됐다는 소식입니다. 그 외교부는 우리 재외공관의 안내 또는 운송지원 등 마스크 약 오십만 장을 포함한 방역물품과 성금 약 삼억 원이 대한적십자사로 전달됐거나 전달될 예정이라고 지난 이십삼일 밝혔습니다. 이 중국, 일본, 독일 및 동남아, 아프리카 지역 동포의 이 기부가 이어졌는데요. 이 홍콩 한인회는 한 마카오 상호교류 협회 측으로부터 기증을 받을 예정이었던 마스크 이십만 장을 그 모국의 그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서 양보하고 이 국내로 보내기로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독일 지역에서는 주로 칠십 세 이상 고령의 이 파독 근로자 출신 동포들이 약 이천만 원 상당의 성금에 모금해서 보내왔다는 거고요. 이 다, 대부분 이 넉넉하지 않은 연금으로 생활하시는 분들인데, 에, 이번 고국사회를 위해서 이렇게 모금에 적극 동참했다는 훈훈한 소식입니다. 그리고 중국 청도에서는 우리 동포의 자녀가 이 본인의 용돈을 모아서 순수 구매한 마스크 오십 장을 총영사관에 전달을 했다는 소식입니다. 예, 한국에 꼭 보내달라고 부탁해서 온 그런 사례라고 하는데요. 네, 아주 이 동포 자녀까지 참여하는 그런 훈훈한 소식이었습니다.
어, 우리에게는 한민족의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전염병이 기승인 한국을 어떻게 보고만 있겠습니까? 행동합시다. 대한민국을 위하여. 이 중국 충칭 임시정부 주임 비서를 지낸 고 김동진 선생의 딸 김연령 여사가 중국의 독립유공자 후손들에게 올린 글이라고 합니다. 어, 이 글을 읽고 이 독립유공자 후손 오십삼 명이 응답을 해서 하루 사이에 육만 위안, 그러니까 우리 돈 한 천만 원 정도가 모금이 돼서 이 모국에 또 보내졌다는 소식입니다. 어, 이에 지난번에는 이 상하이 교민과 조선족 동포 또 북경 조선족 기업가들이 모국 지원에 앞장섰다는 소식 전해드렸죠. 어, 모두 다 이 한 마음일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이상이 동포 관련 주요 소식이었고요. 다음은 이 법무부 소식을 알아보겠습니다. 어, 자가격리 불응 외국인 비자를 취소 또는 강제 추방 등 엄정 조치를 취한다는 소식인데요. 이 법무부는 자가격리 등 방역당국의 지시에 불응하는 외국인에 대하여 이 비자 취소, 강제 추방 등 엄정 조치한다고 지난 삼월 십구일 밝혔습니다. 예, 최근 코로나십구 감염 의심 외국인 또는 확진 판정을 받은 외국인이 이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등 법, 관련 법령을 위반하여서 이 자가격리에 이 지시 이게 불응하다가 적발되는 사례가 이 발생하고 있었는데요. 이로 인해서 외부로부터의 감염병 유입 확산에 대한 국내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법무부는 국민의 우려를 불식시키고 외국인의 자발적 의무 준수를 확보하기 위해서 이 코로나십구 감염 의심 외국인 또는 확진 판정을 받은 외국인이 이 방역당국의 검리, 격리, 검사, 치료 지시 등에 불응하는 경우 방역당국과 협의해서 강력한 제재 부과 조치를 즉시 시행한다고 발표를 한 것입니다. 이 구체적으로 외국인이 자가격리, 검사, 치료 등 이 방역당국의 지시에 불응을 하는 경우에는 형사처벌 여부와 관계없이 그 해당 외국인의 비자 및 체류 허가를 취소하고요. 위반 행위의 중대성에 따라서 강제 추방, 입국 금지 처분도 부과한다는 것입니다. 현재 이 모든 외국인 입국자에 대해서 이 특별 입국 절차를 시행하고 있죠. 이 모두가 이 방역당국에 적극적으로 협력을 해야 할 때라고 봅니다. 재난 긴급 생활비를 지원을 하고 있는 이 서울시와 경기도 소식입니다. 이것은 아마 조만간에 타 도시로도 확대할 조짐을 보이고 있는데요.
어, 서울시는 약 백십팔만 가구에게 최대 오십만 원씩 지원을 합니다. 총 한 삼천이백칠십일억 원을 투입을 한다는 것입니다. 예, 박원순 서울시장은 이 십팔 일 서울시청에서 이 서울시 백십칠만여 가구의 재난기본소득 성격 생활비가 예, 최대 오십만 원씩 서울시 예산 삼천이백칠십억 원에, 어, 이렇게 투입을 한다 밝혔습니다. 이 대상은 서울시 중소위득, 예, 그 백 퍼센트 이하 가구로 정부 추경 등으로 지원받는 경우는 제외가 됩니다. 그래서 비정규직 노동자, 영세 자영업자, 공연, 예술인 등 기존 지원제도의 사각지대에 놓인 백십칠만 칠천 가구가 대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 이인 가구에게는 한 삼십만 원, 삼, 사인 가구는 사십만 원, 오인 이상 가구는 오십만 원을 지원을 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요거는 지금 한창 얘기가 되고 있는 재난 기본소득 성격의 그런 생활비 지급인데요. 어, 어쨌든 이 서울시가 이런 지원 정책을 펼친다는 것이고요. 또 이어서 이 경기도도 도민 천삼백이십육 명에게 재난기본소득 이 십만 원씩을 지급한다는 소식, 네, 어, 삼월, 어, 이십사일 이 밝혔습니다. 어, 그래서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이 비상경제대책에 있어서 생활고를 겪고 있는 이, 이런 상황에서 이 전 도민에게 십만 원씩의 그 재난기본소득을 지급한다고 이 경기도가 밝힌 것입니다. 어, 그래서 그 대상은, 에, 경기도에 계속해서 있는 주민등록을 둔 도민 전체에 해당이 되고요. 어, 일회에 있어서 저는 지급을 하게 됩니다. 네, 뭐 이런 소식이 있었고요. 뭐 이런 소식을 들었던 우리 중국 동포 외국인 같은 경우는 어떻게 생각이 들까요? 정말 그래도 이 국민은 국가라는 것이 있어서, 어, 또, 어, 상당히 그래도 이렇게 어려울 때 신경을 써줘서 감-, 고맙다라는 생각 갖겠죠. 그러나 우리 그 한국 국적이 아닌 이 중국 국적의 조선족 동포나 또 이제 외국인의 경우는 정말 코로나십구로 이 생계 위협받는 사람들이 더 많다고 봅니다. 이 현재 뭐 코로나십구로 코리안 드림이 무너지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까지 들릴 정도인데요. 이런 건데 이 국민건강보험에 가입되어 있지 않으면 이 공적 마스크 구매도 제한을 받고 있죠. 그래서 이 타국에서 사는 그런 서러움을 더 느끼게 되는데요. 이 시국에 이 국민건강보험이라도 좀 인하해 주었으면 하는 바람이 크지 않나 생각합니다. 이 공적 마스크가 나온 김에 오늘 이 신동아가 보도한 기사를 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